네, 그러면은 아이들이 그때 소중한 기억, 그러니까 아이들의 성장에 있어서 정말 필요한 기억들을 머릿속에 채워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같습니다. 자, 일단 뭐 선행 얘기부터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특히 이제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에 지금 어머님들 이제 몸이 다르셨죠, 그죠? 그래가지고 옆집 애는 지금 예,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미적을 풀고 있다더라, 뭐 기하를 하고 있다더라. 그래가지고 수능 모의고사 쳤는데 예, 쭉 일, 일 등급이 나온다더라. 예, 이런 거를 들으면은 어머님들이 막 급해지세요, 일단. 근데 어, 사실 제가 공부할 때도 그랬고, 예, 그 다음에 저는 사실 다른 사람이 뭘 하든지 별로 신경을 안 쓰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옆집에서 뭐 통나무를 뽑아서 뭐 이빨을 쑤시건 뭘 어떻게 하건 간에, 예, 나는 내가 공부하는 거에 있어서 내가 아느냐 모르느냐를 기준으로 판단을 해서 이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가는 거지, 누가 전교 몇 등을 해가지고 나보다 등수가 앞섰네 뒤서거니 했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신경 쓰게 되면은 예, 이것도 되게 큰 스트레스거든요. 그러니까 어, 공부를 하는데 쏟아야 될 역량이 예, 다른 쪽에 쏠리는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전교 등수나 이런 부분을 별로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결과적으로 연대를 가기도 했고, 예, 연대를 갔지만 어쨌든 저는 수능 정시로 갔거든요. 예, 근데 전교 등수나 이런 부분 관련해서 스트레스를 사실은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전교 일 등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예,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예, 저는 부산에 있는 대형고등학교라고, 예, 상당히 그 당시에는 상당히 명문으로 좀 소문났던, 예, 나름 서울대를 잘 보낸다고 하는 그런 학교를 갔었는데, 예, 지금 생각해보면은 뭐 그런 학교였기 때문에 전교 일 등 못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지만, 사실 제가 뭐 거기에 관심이 없었다, 예, 굳이 등수 잘 나와서 뭐 할래, 예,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에 뭐 다른 아이들이 되게 진도가 빠르다, 선행을 많이 했다, 누군가는 뭐 수원, 수학을 갖다가 뭐 선행을 갖다 두 바퀴 했다더라, 세 바퀴 했다더라, 뭐 이런 식으로 말씀도 많이 하시고, 거기에 자극 받으셔가지고 주로 학원을 많이 보내시죠. 예, 그래서 학원을 갔는데 뭐 오후 한 시에 보내서 애가 뭐 오후 열한 시에 나오는, 예, 그런 학원들도 있고, 그러니까 한 열 시간씩 막 수학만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예, 내지는 뭐 영어만 그렇게 계속 판다든지 이런 그 약간은 강압적인, 예, 그런 좀 많이 시키는, 예, 어머님들은 또 이제 그런 많이 시키는 학원들이 아, 관리를 잘해준다, 빡세게 가르치기 때문에 학습 효과가 뛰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죠. 예, 근데 어, 제가 오늘은 좀 뼈 때리는 얘기 많이 할 겁니다. 예, 특히 오늘 타이틀이 결국 이제 의대에 진학하고자 하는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들이죠. 예, 근데 이 중에서 예, 대다수의 학부모님은 자신의 자녀를 의대로 보내지 못하십니다. 네. 자, 왜 그러냐? 일단 의대 정원이요, 한 의치한수 다 합쳐가지고 한 육천 명 될 겁니다. 네, 육천 명 정도 될 거고요. 그러면은 육천 명이 되는데 전체 수능 인원 내지는 응시 인원이 얼마냐? 오십만 명이 요새 안 됩니다. 오십만 명이 안 되고 의치한수 약까지 다 포함했을 때 한 육천 명 돼요. 그러면은 예, 기본적으로 일 퍼센트 이내는 들어가야 되고 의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야지 예, 충분히 경쟁을 할 수가 있다. 예, 그런 부분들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백 명이 있으면요. 지금 백 명도 안 되거든요. 사십 명이죠. 예, 지금 현재 참가자 사십 명인데 예, 이 중에서 영 점 오 퍼센트면은 한 명이 안 돼요. 그죠? 자, 근데 어쨌든 간에 그게 뭐 단순한 산술적인 확률로 따질 수는 없는 부분들이고, 예, 기본적으로 그만큼 의대 입시가 어렵다라고 하는 부분들이고, 예, 그 다음에 아이들이 상당히 학업 역량이 좀 뛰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어머님들께서 생각하시기에 아니 의치한수 가려고 그러면은 그만큼 빡세면은 초등학교 때부터 열심히 달려야지 되는 거 아니냐, 너 뭔 헛소리를 하고 있냐 라고 말씀하실 분도 있으신데, 어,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마라톤 유형, 그 다음에 단기 백, 그 단기 백 미터 달리기 전형, 예, 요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머님들께서 이제 입시나 아니면 학업이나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 지금 스타트를 끊는다 하더라도요, 예, 육 년 이상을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육 학년 같은 경우에도 지금으로부터 한 육 년 정도 걸리죠. 예, 그리고 그 이하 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 훨씬 많은 시간을 입시나 교육에 투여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육 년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짧은 시간이냐? 그건 아닙니다. 예, 상당히 긴 시간이고요. 어, 여러 가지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근데 어머님들께서는 지금 되게 마음이 급하세요. 예, 그래서 지금 옆에 있는 애가 뭐 국어 선행을 어떻게 했다더라, 영어 선행을 어떻게 했다더라, 이런 부분들에 상당히 자극을 많이 받으시거든요. 예, 근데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본인의 자녀의 예, 맞춤형의 커리를 짜라. 예, 그러니까 지금 옆집 애가 뭐 어느 정도 수준이 달성돼 있다, 이 부분이 필요한 게 아니라, 예, 본인의 자녀분께서 지금 어떤 부분에 흥미와 적성을 갖고 계시고, 예, 거기에 따라서 진도에 질질 끌려가지는 않는지. 그러니까 본래 진도는요, 그 학생에게 맞춰서 가야 됩니다. 예, 근데 진도에 질질 끌려가는 학생들이 있어요. 학원은 학원 진도대로 나가고, 그 다음에 얘는 또 학원을 갖다 계속 다니면서 본인이 숨 쉴 틈 없이 뒤돌아볼 시간 없이, 예, 그렇게 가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은 일단 선행을 어떤 형태로 해서 학업을 올릴 것이냐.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마라톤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마라톤을 뛰고 있는데 백 미터 달리기의 전략으로 초반부터 스퍼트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예, 그러면은 상당히 좀 문제가 되죠. 왜 문제가 되느냐? 초등학교 때 저는 이론을 많이 배우기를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어, 지금부터 이론을 배우게 되면은요, 예, 그 아이들의 머릿속에 예, 채워야 될 것들이 못 들어가는 경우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경험이라고 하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예, 뭐 어른에게든 아이에게든. 근데 아이에게 첫 경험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어, 아이들의 머리는 거의 뭐 백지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 했던 경험들이나 그 기억들이 예, 이후까지 쭉 남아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그러면은 아이들이 그때 소중한 기억, 그러니까 아이들의 성장에 있어서 정말 필요한 기억들을 머릿속에 채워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그 시간에 아이들에게 이론을 채워 넣는다? 예, 글쎄요. 저는 조금 그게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이들의 머릿속에 지금 현재는 경험이나 체험이 들어가야 돼요. 경험이나 체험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논리적이지도 않고 되게 파편화돼 있는 내용일 수 있어요. 예, 그냥 뭔가를 한번 해봤다. 예, 몸이 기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직접 보고 듣고 만지고 했기 때문에 그게 이론을 배운 것보다 훨씬 기억이 오래 갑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게 체계적이거나 이론적이진 않아요. 근데 초등학교 때 이런 어떤 파편화된 내용들이지만 경험을 계속했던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 중학교에 딱 들어가서 이론을 배우기 시작하면은 아, 그때 그 강렬했던 그 기억이 왜 발생했는지, 예, 그리고 아, 그게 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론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 어떤 현상을 갖다가 설명하는 힘을 가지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 되게 좀 충격적인 어떤 장면, 현상을 목격했다든지 아니면은 되게 기억에 남는 뭐 실험을 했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결국 중학교나 이런 데 가서 이론을 배우면서 이게 이제 점차 머릿속에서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경험을 통해서 징검다리를 놨다라고 한다면 이론을 배우면서 이 징검다리를 연결하는 작업들을 하게 되고요. 예, 이후에는 큰 다리를 놓게 만드는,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정보나 어떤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예, 다리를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초등 때는요, 이론을 많이 배우는 것보다 몸으로 할 수 있는 거를 상당히 좀 많이 해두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어, 중학교쯤 가면은 그때만 가도 몸으로 할 수 있는 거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그때는 이미 이제 고입이 코앞에 있고 대입까지 그렇게 뭐 길지 않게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예, 그때까지 갈라 그러면은 상당히 마음이 급해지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그래도 초등학교 다닐 때 상당히 흥미와 적성을 중심으로 많이 탐색을 할 시기고, 그 다음에 뭐 체험학습이나 체험학습이나 이런 부분들 많이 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최대한 경험을 많이 쌓아주는 게 좋다. 예, 그런 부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두 번째는 뭐냐면은 그 어떤 경험 중에서도 어떤 경험들이 상당히 좋으냐? 예, 저는 좀 너무 자연과학적인 그런 부분들보다는 예, 좀 인문학적인, 특히 책을 읽을 수 있, 읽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먼저 배양하시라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이들 같은 경우 요새 그 텍스트가 상당히 좀 어색한 거 아시죠? 요즘 애들 뭐 검색하는 것도 네이버에서 검색 안 하잖아요. 유튜브에서 검색해가지고 유튜브 영상으로 봅니다. 이 영상의 장점은요, 강렬해요. 예, 강렬하고 되게 눈에 촥촥 들어가고, 예, 별로 힘을 들이지 않아도 뭔가를 이해시켜줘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공부라고 하는 건 그렇게 친절하지 않거든요. 예, 책을 보고 스스로 터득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이해가 안 될 때는 본인이 고민을 해서 어쨌든 해결 방안을 내놔야 되는, 예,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미 결론 지어져 가지고 딱 보고 싶은 걸 쫙 배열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편하게 보고 있으면 모든 게 쏙쏙 들어오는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어, 아이들 같은 경우 유튜브에 이렇게 너무 익숙해지면은 본인이 노력을 해서 텍스트를 통해서 본인이 진리를 탐구해내는 이런 작업들을 상당히 좀 어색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너무 익숙해지면 텍스트에 좀 아무래도 접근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이들의 나중에 책을 읽을 때 상당히 독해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은 이제 유튜브나 이런 부분에 대한 검색을 통해서 하는 것보다는 예, 책을 좀 많이 읽어두는 게 상당히 좀 도움이 되고, 특히 중학교 올라가고 이러면은 책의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질 거거든요. 예, 그래서 초등학교 때 충분히 이제 달릴 수 있는 만큼의 달릴 수 있는 그 어떤 독서를 확보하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몇몇 가지 아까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예, 백 미터 달리기 하듯이 하시지 말고 좀 여유를 두시라. 예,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예, 인문학적 소양에 대해서, 특히 독서에 대해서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초등학생들 지금 해야 될 거는 이제 경험, 그죠? 예, 몸소 뭔가를 해볼 수 있는 거, 뭐 과학상자나 이런 부분들, 예, 뭐 조립을 해본다든지, 그러니까 컴퓨터에 대한 이론, 뭐 수학 이론, 뭐 이런 쪽으로 배우는 것보다는 오히려 컴퓨터 직접 조립 한번 해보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요새 뭐 키트 같은 거 많이 팔잖아요. 예, 그래서 뭐 브로콜리 아니면 뭐 바나나, 예, 이런 것도 뭐 디엔에이 추출 실험 뭐 이런 거 한 번씩 해보고, 어, 요새 키트들이 상당히 좀 잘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학생들이 뭐 이론으로 배우는 것은 나중 가서 배워도 돼요. 예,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어릴 때는 좀 몸으로 많이 배워두는 게 좋지 않냐라는 생각이 있습니다.